그 판사가 수차례 고급 룸사롱에서 술 접대를 받았다라는 아주 구체적이고 신빙성 있는 제보, 거기다가 사진까지 제보가 들어왔습니다.
뭐지? 뭔 소리지?
사법부의 신뢰를 깨는 것은 자기들만의 세상에 빠진 판결, 게다가 사법부의 구성원들이 비리를 저질렀다라고 하면 사법부의 신뢰는 바닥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.
예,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.
제가 제보를 하나 받았습니다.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 어떤 판사가 룸살롱에서 접대를 받았다라고 하는 매우 구체적인 제보를 받았습니다.
뭐지?
룸살롱 구체적으로 특정했고 그 룸살롱에서 일 인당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의 비용이 나오는 룸살롱에서 여러 차례 술을 마셨고 단 한 번도 그 판사가 돈을 낸 적이 없다, 접대를 받았다 라고 구체적인 제보를 받았습니다. 이런 제보가 있다면 법원행정처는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됩니까? 일반적인 절차가 뭐가 있습니까? 이 사안 조사하시겠습니까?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
제가 지금 처음 듣는 이야기라서 나중에 자료를 주시면은.
그 판사가 지금 누구 재판을 하는지 아십니까? 내란수괴 윤석열을 재판하고 있어요. 그 판사가. 그 판사가 바로 내란수괴 윤석열을 재판하고 있는 지귀연 부장판사인데